오이 소박이와 함께 먹는 순두부 파스타입니다.
시청자가 직접 제작하는 프로그램 열린 채널.
진짜 잊지 마세요. 일로 전화하시면
진짜 크다.
출발하기 전 여러분들의 큰 목소리 듣고 출발해야겠죠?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큰 목소리로 출발 외치고 출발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네, 출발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쿠키고요. 옆에 있는 흰색 친구 우리 쿠키 엄마 밀크예요. 반대쪽에서 우리 낙타 친구 만나볼게요. 우리 낙타 친구 봉에 물이 아닌 지방으로 에너지 가득 모래 퍼서 또 모래 목욕하는 친구들로 아주 유명합니다. 바로 여러분들 반대쪽 오른쪽에서 우리 무플로 친구도 만나볼게요. 우리 친구 턱에서 사랑해 외쳐보고 바로 다음 지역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우리 코식이 아주 멋진 상아 가지고 있는 친구고요. 나이는 서른여섯 살입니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바로 한번 사랑해 외치고 갈게요. 하나 둘 셋! 태어나서 매년 일 미터씩 자라 다 자라면 약 사에서 오 미터 되는 친구예요. 네, 우리 기린 친구들도 네, 깔끔한 이무늬 가지고 있고요. 엉덩이와 다리는 가로 줄무늬, 목과 가슴은 세로 줄무늬라 벌레들에게 착시를 주어 해충을 쫓는 그러한 역할까지 하고 얼룩말 친구 만나봤고요. 여러분들 쪽에서 이번에는 펠리컨 친구 왼쪽에서 만나볼 거예요. 친구 만나보고 계시고요. 만나보도록 할게요. 우리 차량 조금 더 앞쪽으로 이동해서 만나보겠습니다. 조금만 더 앞쪽으로 이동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크루라는 여덟 살 된 여자 기린 친구가 와줬고요. 나무처럼 쑥쑥 자라라는 의미로 크루라는 예쁜 이름 가지고 있는 친구예요. 네, 우리 크루. 네, 마지막 장면까지 만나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만나봤고요. 바로 여러분들 오른쪽에서 우리 아프리카 당나귀 친구 만나볼 거예요. 우리 아프리카 당나귀 친구 등 가운데에 십자가 무늬가 있어서 아프리카 십자 당나귀 친구고요. 또 우리 친구 온몸이 근육질이라 한 번에 약 백오십 킬로그램까지 들 수 있는 커다란 강한 친구예요. 또 기석은 지나서 덩치 코뿔소 친구가 등장합니다. 우리 코뿔소 친구 덩치 굉장히 큰 친구예요. 그래서 그런지 우리 친구 굉장히 네, 몸무게 많이 나가는 친구입니다. 약 천팔백 킬로그램에서 약 이천이백 킬로그램까지도 몸무게 나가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 또 굉장한 아, 청력 가지고 있습니다. 반경 이 킬로미터 이내에 있는 모든 소리 듣기 때문에.
엄마! 어. 자. 조심해.
네, 한 자리에 두 분씩 앉아주시면 됩니다. 한 보트에는 열 분까지 앉으실 수 있어요. 우리 탑승 안내 받아보셨다면 지금 바로 앞에 있는 보트로 이동해서 앉아주시면 됩니다. 네, 한 자리에 두 분씩이에요. 한 자리에 두 분, 한 보트는 열 분. 보트 뒤에 미끄럼틀 돌아서 같이 앉아주시면 됩니다. 아이들과 함께 같이 앉아주세요.
주시면 됩니다. 한 자리에 두 분이요. 한 자리에 두 분, 첫 번째는 열 분. 보트를 빙글 돌아서 두 분씩, 두 분씩 같이 앉아볼게요. 두 명씩입니다.
안 젖었어? 엄마 젖었다. 응.
아빠처럼 저렇게
우와. 우와, 어, 어머, 어머.
코끼리다.
왼쪽 아니면 마트 왼쪽 위험하게 길이 아닙니다. 앞에 있어요. 네, 양식
실내, 실내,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즐거웠다.
비협조적인 태도로 일관해
너무 신기한 게 요게 수박씨예요.
프레타 개인의 주체가 불가한 시신으로는 증빙이 어렵다며 신고를 한화 약 이억 사천만 원의 생명보험금을 거부당하자 보험사가 생사를 쓰기까지.
수박씨에서 새싹이 나오나 봐요. 너무 신기해. 너무 신기하네요. 이거 다 수박씨랍니다.
So you mean she killed her husband to be with her new boyfriend?
한편 숨을 거두었다고 한다.
자진성 해안가에서 발견되는데.
발생해왔다. 구십 년대 중반 알 수 없는 이유로 비행기가.